사랑합니다. 본문 앞서에 보면 재물이 많은 한 청년이 참 기특하게도 당시에 재물이 많은 사람들과 달리 결단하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단과 달리 그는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그만 돌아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두려워합니다. 내가 결단한 것과 내 인생의 결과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위대하게 결단을 했어도 내 삶에 그런 결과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음. 그 두려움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있지만 이 땅에서 내가 만드는 게 천국이 아닐 수 있음을, 그래서 늘 조심하고 조심하는 만큼 성령 충만을 주님 앞에 간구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갑자기 자신께서 또 죽임당할 것에 대한 예고를 하십니다. 인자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거다. 그러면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를 할 것이고 죽이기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손에 넘겨지신 예수님은 다시 이방인의 손으로 넘겨져 버리십니다. 그러면 그들은 채찍질하고 침을 뱉고 능욕하고 죽일 것이다 말씀하세요. 자신의 인생길에 펼쳐져 있는 이 어려운 길에 대해서 이렇게 담담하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나 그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죽음 앞에서도 담담할 수 있었던 건 본인이 원치 않는 길을 걸어가야 했지만, 그러나 담담할 수 있었던 건 그는 예수님께 나왔던 재물이 많은 청년들과 달리 자신의 결단과 결과를 일치시켰기 때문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고난과 능욕과 침뱉음을 당하고 죽임까지 당하실 겁니다. 오신 목표대로요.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내실 겁니다. 결단과 결과가 일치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담담하실 수 있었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되죠. 죽음을 이기려면 죽음 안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호랑이 굴 안으로 들어가서 죽임을 당하시고 이 죄인을 구원해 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대신 죽으심이 우리의 구원됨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뭐 할까요? 친히 이 죄인을 위해 결단해 주신 분, 대신 능욕을 다 당해 주신 분, 그리고 구원해 주신 분 앞에 우리가 뭐 할까요? 세베대의 두 아들들이 나와서 선생님이여, 우리가 원하는 바를 그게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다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목숨까지 내주실 수 있는 분 앞에 기도할 수 있죠. 우리가 원하는 바가 무엇이든지. 그래요? 목숨까지 내주신 분이, 나 대신 능욕과 침뱉음을 당해주신 분이 뭘 안 해주시겠어요? 그러니 모든 거 다 구할 수 있다, 그죠? 그게 뭘까요? 영광 중에서 우리 두 사람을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오늘 본문 한참 앞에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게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 모습을 보아서 이 말을 했을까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어떤 영광을 가지시는지 보았기에 그 주님의 영광 좌편 우편에 앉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한 것일까요? 그 간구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너희가 구하는 바를 알지 못하는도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 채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죄인을 대신해서 넘겨주시고 능욕 받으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분 앞에서 당신의 좌편에 우편에 내가 앉기 원합니다. 이 격에 맞지 않는 기도를 드리면서도 기도한다고, 기도한다고. 지난 주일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확증하는 바를 깨닫지 못한다, 확신 있게 말합니다.
모르고 말해요. 더 정확히 말하면 모르니까 그렇게 말해요. 대신 죽으시겠다는 분 앞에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아무것도 모른 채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마는 이 새벽에 나와 이 아까운 시간에 기도할 때 모르는 채로 기도하면 안 되죠. 예수님을 간구하시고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지. 주님이 죽으신다는데 제가 어찌 살면 될까요? 해야지. 좌편 우편을 달라니요. 목숨을 내주는 분한테 좌편 우편을 달라니요. 뭘 주님 앞에 더 달라 할 수 있습니까? 주의 뜻이 무엇입니까? 가르쳐 주시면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나는 주의 뜻을 알고도 행할 능력이 없사오니 주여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의지하고 의지할 뿐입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지금 영광을 얘기하는데 내가 마시는 잔 마실 수 있어? 주님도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그냥 못 가시죠? 고난 당하시고 채찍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죽은 이후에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요. 그러니 물으시는 거예요. 진짜로 내 영광 옆에 앉고 싶어? 너 나 대신 채찍 맞고 침뱉음 당하고 능욕 다 당하고 나 대신 죽을 수 있어? 이 말이죠. 제자들이 뭐라 그랬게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몰라도 어찌 이렇게 몰라요? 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잡히시던 날 밤에 다 도망갔죠. 어쩌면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건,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내 사랑이 얼마나 연약한지, 내가 끝까지 주님을 따를 수나 있을지, 정말 내가 지금 열심을 내는데 이 열심이 주님께 합당한지 깨닫게 해 주십시오. 잡히시는 날 밤에 도망가는 일이 없도록 끝까지 주님을 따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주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도 들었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형식도 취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 영혼 가장 깊은 곳에서 나는 지금 뭘 원하고 있는 걸까요? 이 담임 목사는 뭘 원하고 있고 여러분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마음 속에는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주님 앞에 합당한 것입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 정도는 주님, 제가 기도합니다마는 저의 기도를 주님이 이끌어 가십시오. 주님이 제 입을 여시고 주님이 제 입의 기도를 이끌어 가 주십시오. 주님 뜻에 맞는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게 아니다. 많은 사람을 섬기려 하고 많은 죄인들을 위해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너희가 내 좌우편에 앉고 싶다고? 죄인을 위해 피 흘리기 위해 온 내 좌우편에 앉고 싶다고? 그렇다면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거다. 종이 되어야 할 거다. 내가 섬기려 왔으니 내 좌우편에 앉으려면 섬기는 자가 되거라. 종이 되거라. 그게 그들이 구하는 바였어요. 근데 아무것도 알지 못해요. 주님 좌우편에 앉겠다는 뜻은 종이 되겠다는 소린데 그것도 모르고 영광에 취해 있어요. 막상 주님 좌우편에 앉을 수 있는 기회가 왔지만 그들이 원하는 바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겟세마네에서 도망갔습니다. 제법 아는 것처럼 우리는 말하지만 사실 아무것도 모를 수 있습니다. 내가 제법 믿음 좋은 것처럼 말하지만 내 믿음 없음이 드러날지도 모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한 가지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주님, 내 마음 속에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내 영광입니까? 주님께서 오늘 알게 하시고 주의 나라를 우리의 가슴에 부어주시고 주의 나라를 꿈꾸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